안녕하세요. 경제 유튜버 인생실타래입니다. 제가 원래 빚 갚는 유튜버로 활동을 하면서 약 3년에 걸쳐 주식과 코인빚 1억을 상환하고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까 고민과 고민 또 고민을 하다가 이 채널에 제가 빚 갚을 때처럼 성장하는 과정을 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경제 관련 유튜버로 활동해볼까 합니다. 사실 크게 아는 건 없지만 그래도 제가 직접 공부하고 실행하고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앞으로 영상에 담아보려고 하니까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 불장에도 주식은 손대지 않고 있고 현재 저금과 S&P 500을 이전부터 매달 적립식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2025년 12월을 끝으로 막을 내리는 청년 도약계좌를 신청하였고, 오늘은 청년 도약계좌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선 청년 도약계좌는 청년의 중장기 자산 형성을 위해 윤석열 정부가 도입한 정책형 금융상품으로 만기 5년 동안 최대 매월 70만원을 한도로 자유롭게 저축할 수 있는 적금인데요. 곧 이재명 정부가 청년 미래적금 출시를 앞두고 있어 청년 도약계좌는 그 다음 달인 12월까지만 신청을 받고 막을 내리게 되는데, 청년 미래적금을 들까 청년 도약계좌를 신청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그냥 장기간 돈을 묶을 수 있는 쪽인 청년 도약계좌 막차를 탔습니다. 청년 미래적금의 경우 만기 3년에 최대 납입 한도가 50만원이고 청년 도약계좌의 경우 만기 5년에 최대 납입 한도는 70만원입니다. 청년 도약계좌의 조건은 만 19세부터 만 34세 이하 청년으로, 저는 나이도 막차를 탔고 개인소득은 직전 과세기간 총급여의 7,500만원 이하로 이 또한 거의 막차를 탔고 종합소득자는 6,300만원 이하일 때 가능합니다. 이 계좌가 좋은 점은 바로 금리와 정부 기여금인데요. 기본 4.5% 기본금리와 소득 구간에 따라 월 21,000원부터 33,000원까지 정부에서 기여금을 함께 저축해줍니다. 또한 이자 소득은 비과세이기 때문에 이자 과세가 없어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돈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 70만원씩 5년간 저금을 하면 만기 예상 원금은 4,200만원에 예상 이자는 약 500만원 정도가 될 것 같고 정부 기여금 포함 약 5천만원에 가까운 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제가 미래적금을 포기하고 청년 도약계좌 막차를 탄 이유는 우선 연소득이 6천만원을 넘어서면 미래적금 가입이 불가능한 점입니다. 청년 미래적금은 연소득 6천만원 이하여야 가입이 가능하고 중위소득 200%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중소기업에 취업하신 6천만원 이하의 연봉을 받고 계신 청년이라면 무조건 미래적금이 좋고, 저처럼 연봉이 조금 높거나 장기간 적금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청년 도약계좌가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돈을 모으려는 이유는 현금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당장 적립식으로 투자를 진행해도 되지만 저는 주식으로 큰 돈을 잃었고 이제 빚의 굴레에서 빠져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눈이 돌아 예전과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보수적으로 돈을 모으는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내 그릇을 넓히고 투자 수익보다는 우선 다양한 방법을 통해 수익을 높일 것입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지만 블로그와 부업 등을 통해 본업과 부업소득을 지속적으로 창출하여 돈을 모으고 투자 공부도 지속하면서 부동산과 주식, 코인도 언젠가는 반드시 다시 시작할 것입니다. 앞으로 채널 방향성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계속 고민하고 제 성장 스토리를 지속적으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얼굴은 공개하지 않지만 그냥 제 이야기 전달해드리는 느낌으로 앞으로도 계속 인생실타래라는 채널을 운영해 나갈 생각이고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혹시 여유가 된다면 청년 도약계좌랑 청년 미래적금 비교를 해보신 뒤에 가입을 하시면 나중에 목돈 마련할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1억이란 빚을 너무 쉽게 잃어버렸기 때문에 사실 5년 동안 5천만 원을 모은다는 게 어떻게 보면 너무 장기간 싸움이긴 한데 지금 당장 5천만 원을 벌기 위해 막 무리한 투자를 진행하는 것보다는 하나씩 하나씩 통장을 쪼개서 저만의 스타일대로 돈을 모아서 이 돈을 모으는 과정에 공부를 하고 조금씩 투자를 하면서 제 자산을 쌓아 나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제가 목표하는 1억, 5억, 10억 만들어가는 과정을 유튜브에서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는 저금, S&P 500, 그리고 이번에 청년 도약계좌까지 만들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메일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 빚 갚는 방법이나 뭐 빚에 대한 고민 아니면은 유튜브 채널 이렇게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